오늘도 서면입니다. 8번 출구로 나오면 오늘은 부산에서 보기 힘든 랭셉이라는 태국 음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중 쪽으로 가면은 이런 야장 느좋 분위기 있거든요. 라나한입니다. 메뉴판들도 다 못 읽겠죠? 부산의 맛도 있어. 으이샤. 안녕하세요. 오, 지긴다. 2층 가는 길이 있습니다. 와, 났다. 밖에서 먹을까요?
밖에서 먹어?
아, 밖에서 먹. 날씨도 선선하네. 아, 귀엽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우짜.
어서.
아, 진짜 메뉴들이 다 특이하네요.
뭐 몰래요? 아이고.
어려워, 어려워. 일단 랭쌤은 꼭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팟타이도 맛있다고 하던데.
팟타이 맛있다.
현지 맛이니까.
모닝글로리 궁금하다. 아, 베트남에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트 있잖아요.
양이 많지는 않을 거야.
세트 있잖아요, 세트. 랭셉 팟타이 카파오 무쌉? 카파오 무쌉이 뭐지? <laughs> 카파오 무쌉. 여기
아, 이거.
간 돼지고기 밥.
볶음밥, 볶음밥.
아, 볶음밥.
덮밥 같은.
사장님 혹시 추천 메뉴 있나요?
추천 메뉴
네. 사와디카. <laughs>
랭셉이 저희는 가장 시그니처긴 한데 사실은 랭셉이 양이 너무 많아요.
아, 많아요?
그렇죠?
아, 양이.
진짜 많이 안 그래요.
그럼 이거 하고 팟타이 하면 돼. 와, 36,000원인데 양이 그렇게 많으면. 네.
보통은 3분 정도 오셔서 이렇게 시키고 다 포장을 해 가시면 그래도 감자탕 한 2인분 정도는 포장이 되거든요.
오. 아, 그래요? 그럼 이거랑 이거 두 개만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카놈 찡꿍. <laughs> 아, 카놈
여기 있네.
간혹 아마 부족함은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세 개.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이거 뭐예요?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밀크티.
밀크티?
아, 두유.
오.
아, 두유.
저희 가장 태국인들이 많이 드시는 약간 베지밀 B랑 맛이 비슷해요.
아, 달달하겠네요.
아,
네.
아, 맛있겠다.
맥주 3개 더 드릴게요.
네네네.
저도 되게 특이하게 주신다. 우와, 이뻐.
냅킨 안에 오픈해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됩니다.
와, 되게 간지났어요.
네. <laughs> 아, 저 옷이?
오샤!
꽤 비싸요.
하나씩 다 먹을까요?
예, 조금씩
와, 딱 된다.
보리차 같은 느낌?
거부감 없는 맛? 진짜 궁금한데 저 핑크 국수는 뭐예요? <laughs>
오히려 좀 일본 맥주에 가까운 네, 탄산도
탄산도 약하고
클래식이네요.
약하고 좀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클래식이라 적혀있어요. 우와, 엄청 커.
라나
오,
미쳤다.
랭쌥 먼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냄새 진짜 좋다.
진짜 미쳤다.
우리 이런 맛이다.
와, 무슨 맛인데요 이게?
먹어봐요.
<laughs>
보면 감이 안 온다.
장갑으로 드시면
너무해.
네.
편한데 지금 초가 좀 뜨겁거든요. 포크로 긁어서
포크로.
감자탕 먹듯이.
와, 근데 고기가 엄청 커. 한 뼘은 넘어요.
엄청 커, 엄청 커.
와,
팟타이.
와, 감사합니다. 아, 램색을 가렸어, 팟타이. <laughs> 와, 지긴다, 팟타이도. 소스에 고수랑 뭐지 이게? 먹어봐야 할 것 같아.
마늘, 고추 그런 거? 응, 맛있어.
완전 호, 완전 호.
맛있어.
되게 맛있는데요? 상큼한 맛 난다.
아,
들어가자. 어떻게 하는 거야?
들어가자. 와, 땅콩가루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오, 뭐야? 뭐야?
맛있겠다. 새우도 들어가 있고. 이 집 약간 지조 있는 집이라면서요.
근본이 있죠.
뭘 할 때 안 물어보는 거 보면 좋은 거 같아. 고수 넣어드릴까요? 고수 빼드릴까요? 뭐 이런 거 있는데 여기는 안 물어보지도 않고 일단
모르겠고 그냥 다 때려 넣어줄 거야. <laughs> 먹기 싫으면 미리 말해 이런 거지.
이게 팟타이입니다. 팟타이, 팟타이.
팟타이 안 먹었습니까?
안 먹어봤습니다. 오늘 첫 경험임. 이것도 양념이 맛있네.
아, 맛있어. 맛있다.
약간 태국 현지 와가지고 먹는 느낌 살짝 납니다.
태국 현지 가봤습니까?
아니야? 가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노? 우와. 오, 발라졌어. 아, 고기 왕 크다. 그래. 오, 오, 우와. 잘 발라진다. 맥주 생각뿐인. <laughs> 우와, 엄청 부드러운데요? 오, 잘 발라진다. 소스 살짝 찍어가. 와, 소스가 진짜 맛있네요. 고수 좋아하세요?
아니야, 이거는 고수 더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저 고수 완전 호라서.
고수 아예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을 느낌.
맛있다. 소스가 진짜 맛있네. 이거는 팟타이. 인생 처음 팟타이.
다이어트 될 것 같은 맛인데.
볶음면 맞아.
굴소스 향 확 나고. 근데 난 랭쌥 소스가 진짜 킥이네.
한우 찜콩 나오셨고요. 소스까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카눔 찐꿍.
나 카놈.
찐뽕.
찜꿍.
꿍.
찜뽕이야.
<laughs> 이건 진짜 제일 궁금했던 거. 가놈 찐뽕 꿍. <laughs> 오케이. 근데 좀 간장이 아니라 찐득해요. 찐득해, 찐득해.
그니까요.
얘를 치워.
엄청 촉촉한 그건 줄 알았는데 콩고창 완자 느낌.
퍽퍽해 약간?
퍽퍽하지 않고 촉촉한데 육즙이 막 흐르진 않아요. 아, 포크로 바르면 진짜 잘 발린다. 아, 랭셉이 이런 맛이구나. 소스 꼭 찍어 먹어요. 너무 맛있다. 약간 식초스러운 맛? 아, 이건 꼭 먹어보라고 하고 싶긴 하네요.
아, 랭셉.
짱 부드러워. 살이 엄청 많은데요, 근데? 크기치고는. 오. 오, 대박. 그냥 사르르. 우와. 와, 이것도 그거 하면 될 것 같다. 캠핑 갈 때 이거 포장해가지고 <laughs> 들고 가면 인싸 되겠는데요? 인정? 인정. 그 약간 그냥 진짜 다 고기인데. 뼈가 아니라.
뼈도 엄청 잘 뜯어진다.
오래 구우나 봐요.
계속 구우고 있는 것 같아요.
발라먹는 것도 재밌고. 요. 아, 근데 팟타이도 되게 신기한 맛입니다. 근데 살은 안 찔 것 같은 맛이야. 되게.
랭셉!
제일 맛있음. 탕이 됐어요. 뼈 양봐. 아, 맞아. 여기 소주 팔아요. 여러분. 개꿀? 네, 근데 야장에서 늦었. 진짜 기분 좋다. 야장view.
진짜 태국인 것 같아요.
아, 배달 기사님도 진짜 많이 오네요.
배달은 뭘 시켜 먹을까?
랭셉.
랭셉?
와, 씨. 랭셉 좋은 점이 있네요. 이게 식어도 촉촉하다.
아, 배달도?
왜?
배달은 한국 사람 시켜 먹을까? 태국 사람 시켜 먹을까?
한국어 아닐까요? 발라 먹으면 진짜 편하고 맛있어. 여기 쌀국수 면 말아도 맛있을 것 같아. 짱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먹었다. 아, 맞다.
끈살이 나오시고요.
네, 여기 넣어주실.
여기다 드릴까요? 여기다가요?
넣어 먹는 거죠, 원래.
원래 이렇게 현지 가면은 현지 분들은 이걸 이렇게 드시진 않아요.
여기 같이 넣어서 먹으면 안 돼.
<laughs> 아니요, 그냥 이 소스 자체에 면을 드시진 않고요.
찍먹이요?
아, 한국의 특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뭐 따로 그게 뭐 이상하거나 그런 건
마라탕에도 말아먹.
아, 네네.
아니거든요. 예. 드실 거면 소면처럼.
한번 먹어보죠. 봐봐, 이 쫀쫀한 이 쌀국수 제일 좋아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짜와 같은 계열이에요.
그런 맛이.
네, 딱 맛있어. 분짜 좋아하면 이거 무조건 좋아한다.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사실 이게 먹고 싶어서 기다려왔다고. 이거다. 이거네, 이거네. 연주가 필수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요, 지금. 솔직히. 고기도 맛있을까. 소주 파는 게 진짜 제일 큰 메리트. 이런 테마 술집들 보면 안 팔거든요. 진짜 추천.
따지면.